살면서 잊을 수 없는 추억의 맛.
요리책에는 없지만 우리 집에는 있는 특별한 요리.
한 번 보면 바로 해먹고 싶은 악마의 레시피가 찾아간다.
추억이 깃든 스타의 초간단 요리를 만나봅니다. 해피투게더 야간매점! 자, 오늘 첫 오픈 날입니다. 이거 뭐 이제 사실
축하해요.
매점 아줌마들 왜 저래?
예. 오늘 그 이 매점 첫 오픈이기 때문에 메뉴가 지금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모신 우리 다섯 분 계시지 않습니까?
네.
이분들께 한번 직접 초간단 메뉴.
와.
대신에 우리 그 이 매점에 걸 그 음식들은 아까도 얘기 드렸죠.
네.
초간단. 아주 간편하게 간단하게 해 먹을 수 있는 요리만.
누구나 해먹을 수 있는.
그렇죠.
아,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은 좀 약간 야식이 당기는 시간이라.
요리 못하시는 그렇죠. 박명수 씨는 이 시간 되면 제일 좀 생각나는 음식들 뭐가 있을까요?
아, 뭐 저 많이 땡기죠. 저는 그 생맥주에 치킨 이런 거.
뭐요?
아, 먹고 싶다. 아, 먹고 싶다.
치킨. 예. 아, 불닭.
아, 침겨요, 침겨요.
준호 씨는?
아, 저는 얼마 전 인터넷에 인터넷에 한번 뜬 적이 있는데 그게 제가 최초의 레시피였어요.
뭡니까?
짜장하고 라면하고 이렇게 섞어서 짜파구리라고.
짜파구리.
짜파구리라고 떴는데 그걸 제가 고등학교 때 했던 겁니다.
예.
아, 그래요?
귀찮아서.
근데 그 주변에서 본인이 원조다는 분들이 제 주변에도 굉장히 많거든요.
아, 저 진짜 언제예요? 두 개를 먹고 싶어서.
몇 년도예요, 그 고등학교 때가?
93년도.
92년도에 만나셨.
누가요?
네, 아니 그 진짜 주변에 아니 그러니까 다 주변에 정말 많아요.
실명 공개하세요.
그죠? 주변에 그거 저 본인이 원조라고 하신 분들 주변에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왜 할머니 일사후퇴 때 먹는 거야?
라면 나오기 전에 일요일 날.
야, 그죠, 이게.
저기요, 자유여신상이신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소품 개그. 재밌게 해보려고.
아니, 토크로 얘기하시자면 분장을 하고 계세요.
아니, 이거라도 웃겨야죠. 아, 자유연인상 하는 거 잘못이에요?
경환 씨는 아무래도 좀 몸에 살이 좀 찌지 않는 음식을 주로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거 뭐 많은 분이 알지만 라면 먹을 때 우유를 좀 넣으면은 좀 지방이 많이 빠지고 많이 붓지 않는다는 그게 예.
네. 아, 그래요?
아니 근데 같이 끓이면요 마치 치즈라면처럼 고소한 맛이 있어요.
예.
제가 알기로는 물에 3분의 1.
저 봉서 씨 화났어요. 예.
제가 그래요?
아니, 지금 먹는 얘기할 때는 아니죠.
먹는 게 마음이 급해가지고.
예.
아니 너무 답답하니까.
예.
알려주고 싶어서.
야식은요.
아니래도 아니라 할 수 없을 정도.
진짜 그냥 밥만 있을 때는 데킬라 먹듯이 밥에 이렇게 소금 묻혀서 괜찮아요.
예.
아니면 느낌 있어.
맛있다니까요? 진짜 맛있어요. 네. 분위기 있고.
야, 진짜 웃기다. 데킬라 먹듯이 밥 먹고 그냥. 레몬, 레몬, 레몬.
초간단 메뉴 그거 있어요.
뭐예요?
김치 없을 때 양파를 썰어요. 아, 맞아, 맞아. 베트남 그 소스 있거든요.
네.
그게
없어요.
아니 근데 그게 있어. 아, 그런 말을 누가 못합니까?
그거 살려면 김치.
여기가
꼭 그건 있다고. 정말 간단한 거 있어요.
뭐예요?
그 맨밥에다가 브라질 스테이크 있거든요.
해피투게더 야간매점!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네. 눌러주세요. 저는 다섯 분이 초간단 메뉴를 가지고 나오셨는데 어떤 분의 어떤 메뉴인지 먼저 첫 번째 메뉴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자, 나와주세요. 어?
저 뒤에 따로 이모가 있네요.
아, 이거는 근데
와!
이거 뭐 김치볶음밥 아닙니까?
여기 들어서 한번 보여줘.
예.
진짜 배고파. 계란 노른자가 익으면 안 돼요.
맞아.
터뜨려서 비벼
금방 한 거야, 금방 한 거.
먹어보고 싶다.
밥이 좀
이거 일단 어떤 분이 가지고 오셨나요?
아, 그거 제 겁니다.
아니 근데 저희가 뭐 많이 보는 김치볶음밥인데 예.
좀 오래 걸리는데.
아, 이게 뭐 뭔가 그 추억이 있어야 된다 그래가지고.
어떤 사연이 있습니까?
제가 원래 요리를 잘 못해요.
예.
요리를 잘 못해가지고 평생을 살면서 딱 한 번 여자친구한테
그 여자!
또 여자애.
어느 여자? 아니면
선유도에서 김치볶음밥!
난생 처음으로 만들어서 그 여자한테 선물로.
중요한 거.
네.
여자네 집이었어요. 상무 씨네 집.
저희 집에서 이제 먹고 이러면은 좀 그때만 해도 되게 순진할 때여가지고 예, 그래서 앞에 공원에 가가지고
선유도에서 먹었구나.
아, 싸가지고.
네, 어느 정도 먹었는데 갑자기 비둘기가 오니까 비둘기들아 너희도 배고프지? 우리 오빠가 해준 건데 진짜
본인이 다 먹기 힘들었나 보다.
좀 먹다가 비둘기들 오니까 비둘기들아 배고프지? 너희도 먹어 하면서 반을 덜어서
지금 계란 노른자가 안 터트리게 그냥 이게 하잖아요.
예.
나중에 먹을 때 탁 터트리지 않나요?
그래서 뜨거운 밥이랑 엉클어지면서 살짝 반쯤 익는.
그렇죠.
그리고 제가 김치볶음밥 할 때 요령이 그 매운 소스 있죠?
김이 또 있어야 돼. 김.
예.
핫소스.
핫소스. 그거를 좀 이렇게 뿌려주잖아요. 그럼 훨씬 매콤한 맛이 살면서 훨씬 깔끔해요.
뭐예요?
근데 아이들이 먹을 때는요, 좀 매워서 싫어할 때는 케찹을 조금 넣으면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색깔이 빨간.
그때 제가 케첩으로 하트도 했었거든.
일단 그러나 아, 김치볶음밥 제가 생각했을 때 요것의 가장 큰 단점 맛은 있고 너무 좋지만
근데 그걸 비둘기를 주더라고.
오래 걸려.
오래 걸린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 왜냐면 김치를 또 쫑쫑 썰어야 되잖아요.
예.
저거 근데 저렇게 맛있게 해서 그러지 그냥 김치 넣고 그냥 이렇게 볶기만 하면 돼요.
김치가 익는 데만 1년이에요.
근데
그리고 김치볶음밥 할 때 요리 과정에 계속 해야 하잖아요.
예.
되게 지루해요.
아하. 일단 여러분 다음 메뉴 또 한번 보겠습니다. 다음 메뉴.
근데 저 맛 안 보나요?
아, 맛은 보실 수가 없어요.
삼계탕 나오는 거 아니야?
아유.
이건 뭐야, 갑자기.
아유, 이건 뭐야, 갑자기? 아니, 이건 잡채.
아, 저건 더 오래 걸리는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건 명절에만 볼 수 있는 건데.
아니, 이거는 궁중 잡채 아닙니까, 이거? 예, 아, 저 드시면 안 됩니다.
아니, 이게 무슨 간단 요리예요.
아니, 근데 제가 네, 메뉴인데 저희 엄마가 음식을 정말 못해요.
예. 아, 선영 씨예요? 네. 네.
제일 먹어본 것 중에 희한했던 건 미역국에서 우럭이 나왔을 때.
제가 나왔어요?
한 번이라도 엄마가 도시락 좀 싸줘봐라. 제가 사춘기에 반항을 한 거예요. 그래, 한 번 해줄게. 뭐 먹고 싶어? 잡채. 알았어. 오늘 일요일 잡채 한번 먹어 둘이. 당면을 엄마가 그거를 다 불린 거예요. 엄마는 이게 2인분인 줄 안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요만한 볼에 불렸는데 하다 보니까 점점 싱크대 전체로 이게 불어나니까 영아 가서 어묵 5봉지 더 사와. 영아 버섯 1kg만 더 사와. 영아 소고기 2kg만 더. 점점 이게 간이 뭐가, 면에 뭐가 안 보이니까 정말 잔치집 요리가 한 대야를 해서 그래서 결국은 그냥 엄마가 너그 반 애들과 함께 나눠 찬압에 이거를 10인용 찬압에 싸갖고 주셨죠.
효정 씨도 어머님께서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사실 가족력으로 저 혈압이 있기 때문에 음식에 그 간을 전혀 하지 않아요. 조미료와 이런 것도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된장찌개나 이제 김치찌개 이렇게 많이 어쩔 수 없이 간이 돼 있는 거 안 먹고 아예 두부를 먹든 고기를 먹든 제 입에서는 똑같은 맛이 납니다.
약간 병원식이랑 비슷해요. 병원식.
한 자식.
네, 저희 그러니까 집은 교회를 다니는데 음식은 사찰 음식으로 저희.
퓨전이 퓨전.
아, 우리 범균 씨 어머니.
여기. 요리킹, 요리킹, 요리킹.
지난번 요리킹 나와가지고.
네, 저희 어머니 2등 하셨어요.
2등 하셨죠?
어우.
그때 메뉴가 뭐였더라?
김치찌개.
요리를 잘하시나 봐요.
아니, 그거 진짜 맛있게 잘 먹지 않아요?
저는 그거를 방송 나간 이후에 먹었어요. 네. 아니요, 저희 어머니가 등갈비 김치찌개를 하셨는데 그건 이제 교회를 하시면서 개발하신 메뉴고 저는 살면서 먹어본 적이 없었어요.
맞아.
진짜요?
방송 이후에 아, 우리 엄마가 잘하는구나 알았어요.
아, 정말요?
네.
진짜 맛있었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진짜, 좋아, 진짜 맛있어요.
아드님도 근데 처음 맛보는.
네. 어머니가 방송용 멘트를 아시더라고요.
아니, 엄마가 요리 진짜 잘하시더라고요.
다음 메뉴 보겠습니다. 보여주세요.
야, 이거 괜찮다.
이거 좀 간단할 것 같은데요.
저것도 안 간단해.
감자.
아, 이거 맛있다.
이거 누가 한 건가요?
이거 제가 한 건데요.
예.
원래는 휴게소에서 되게 통감자잖아요.
맞아요. 아, 예.
근데 저는 이거를 휴게소에서 처음 먹어본 게 아니라 제가 좀 초등학교 저학년 때는 되게 허약했었어요. 그래서 입원한 적이 있었어요.
네.
할머니가 저희 할머니가 이거를 만들어 오셨어요.
이 뭡니까?
통감자를.
아, 통감자.
네, 통감자 만들어 오셔서 이거를 먹었는데 그때 이 맛을 너무 잊지 못하거든요. 근데 저는 휴게소에서 먹어도 그 할머니가 해주셨던 맛이 안 나더라고요. 할머니가 너무 생각나서 이 사연을 얘기했는데 할머니가 살아계셔서 이렇게 짠하지가 않네요.
할머니가 아직 살아계셔서 스토리가 짠하지가 않아.
지금 저 할머니 얘기 지금 깜짝 놀랐어요, 지금. 예.
할머니 건강하시죠?
예.
예, 이게
할머니한테 해달라고 해도 되겠네요.
예. 그때 할머니가 살짝 버터를 바르셨던 것 같아요.
이거 고소한 냄새.
이거 십자로 한 다음에 버터.
아, 예.
그렇게.
안에 스며들게
세련되셨다.
혹시 신여성이신가 봐요. 버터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이.
네.
자, 좋습니다. 일단 세 번째 메뉴 봤고요. 자, 다음 네 번째입니다. 자, 보여주세요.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쉬운데?
이거 간단한데요?
뭐예요?
뭔데요?
이거는 완전 간단하죠.
계란볶음밥.
뭐야? 자, 밥, 참치, 김 조금에 달걀 노른자에 이거 무슨 가루가 있네요.
이거 라면 스프 아니에요? 라면 스프.
아, 이거 라면 스프인데요?
맛있겠다. 맞네요. 라면
아, 이거 맛있겠는데요?
맛있겠다.
아니, 진짜 간단하죠?
지금 뭐야? 제목이 있어요?
아, 장동민 씨. 아, 이거.
맛있겠는데? 이거는 이제 대학교 때 제가 맨날 이제 요리를 해주다 보니까 자취방에서 맨날 라면 먹으니까 다른 거 먹고 싶다고 애들이.
네.
그래가지고 제가 아 그래 오늘 특별 요리로 비빔밥 해줄게 이랬는데 주방에 재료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아 어떻게 하지 그래가지고 애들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하고 밥에다가 라면 스프를 쫙 다 뿌리고 냉장고를 열어보니까 먹다 남은 참치 있잖아요.
맛이 나나?
그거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빡빡해가지고 잘 안 비벼져요.
그렇죠.
그리고 그때 계란이 있길래 계란 하나 넣어야 되겠다. 그래서 계란을 넣고 싹 비벼가지고 나갔더니 애들이 굉장히 맛있어하는 거예요.
이야.
침 나왔어, 침 나왔어.
맛있겠는데? 박미선 씨, 이 지금 예,
이거 침 나왔어요.
침 나와요,
이 메뉴 지금 상당히
왜냐면 이건 다 먹어봤는데 정식 안 먹어봤거든요.
네.
그래서
음식이 장동민 씨 같아요. 건강엔 해로울 것 같은데 이상하게 땡겨.
맛있죠.
맞아.
매력 있고. 딱 그 메뉴가
정말 이 메뉴가 진짜 장동민 씨하고 어울리네요.
딱 나쁜 남자 메뉴예요.
남은 찌끄러기 다 담았는데 땡겨.
자, 마지막 메뉴입니다.
라면, 우와.
야, 이거.
라면, 라면, 라면.
아, 근데 이거 라면 아닌가요, 새롬 씨?
저는 그냥 완전 오리지널 그냥 라면이에요.
저게 제일 맛있어 보인다.
아무것도 안 넣고. 근데 제가 저거를 한 이유가 예전에 다이어트를 한다고 다이어트 식단으로 2주 동안 먹었었는데 그때는 간이 안 된 요리를 먹잖아요. 그러니까 화학 조미료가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MSG 땡겨.
네, 다이어트 끝나자마자 그래, 난 진짜 라면을 라면답게 먹어야지 해서 그 기본 그 뒤에 레시피 있잖아요. 이걸 그대로 먹기로 했어요. 물 550ml를 넣어요.
침 넘어가는 거.
네, 550ml를 넣고 이거를 라면이랑 다시다 후레이크랑 그리고 스프를 넣어요. 넣는데 딱 넣고 나서 이걸 자르면 정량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이미 했지만 그래 1인분 다 먹자 해서 하나 통째로 다 넣어요. 넣고 정확히 4분을 끓입니다. 그러면 약간 꼬들꼬들하게 익어요.
정확히 4분.
그러면 이거를 다 먹고 국물까지 후루룩 다 마시는 거예요.
그만.
이거 마지막에 마실 때 화학조미료 약간 좀 씹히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밑에 그 남은 찌끄레기 하얗게 이렇게.
동선 씨, 동선 씨 화났어.
나 지금 너무 파이팅이 넘쳐갖고.
대충 남았을 때 찬밥 반 주걱을 한 번에 딱 넣어가지고.
찬밥이어야 돼.
이거를 딱.
배고프다.
찬밥이어야 돼.
누가 밥 말아 먹으면 배부르다 그랬어요? <laughs> 진짜 그죠?
따로 있어, 배가.
예, 먹고 싶어요.
자, 여러분 지금 너무 저 여러분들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침이 고이시고 배가 고프실 텐데요. 자, 이 중에 여러분들이 실제 맛보고 나중에 선택할 수 있는 메뉴는 단 하나입니다. 자, 어떤 메뉴를 여러분들이 가장 시식하고 싶어 할지. 자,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누르세요.
눌러주세요.
누르세요.
자, 스프밥. 아, 스프밥.
스밥.
아홉 표, 아홉 표.
자, 우리 동민 씨가 선택이 됐기 때문에 예, 동민 씨의 요리 스프밥. 예. 근데 요거 몇 분 예상하세요?
요거 원래 제대로 하면 30초?
그럼 제대로 안 하면
너무 간단해.
제대로 안 하고 뭐 어쩌고 얘기나 좀 주고받고 하면은 1분 30초.
야, 이거는 그래서 사실 지금 각자 지금 뭐 가지고 온 야식 메뉴가 있지만 각자가 알고 있는 좀 간편한 그런 메뉴들이라든가 이런 게 좀 있을까요?
야식은 시켜 먹어야 맛있어요.
아, 야식은.
전화 한 통 하면 바로 오는데 뭐 그런 거 만들고 있어요.
근데 이제 돈도 없고 그럴 때 있잖아요.
그렇죠.
돈도 없고 그러죠.
왜 돈이 없어요? 나이가 몇인데.
한 번도 뭐 모으세요, 박명수 씨? 나이가 60인데 아직까지 초등학교.
50, 너보다 부자 이놈아.
유치하다. 유치하네. 어른들끼리 돈 맞춰 싸웠다.
바가지 많이 하시네요.
통장 깎아, 통장.
우리 조카들보다 유치해요.
나보다 부자다 이놈아.
아, 정말 오늘 유치한 이야기들 많이 나오네요. 예.
맞다 이놈아.
집에서 제일 간단하게 그 야식을 진짜 맛있게 즐길 수 있는 거는 집에 들어간 다음에 엄마!
엄마 자면서 왜?
먼저 이 라면 스프죠.
라면 스프는 아무 스프나 됩니까?
라면 스프 그 좀 매콤한 라면 스프가 좋긴 해요.
그래요?
예, 이거 좀 순한 맛 같은데.
아유, 우리 저 봉소 씨한테 요리해 주네요, 동민 씨가.
근데 이게 간이 얼마나 되는지가 잘 모르시잖아요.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한번 위에 부분이 좀 그 색깔이 좀 이쁘게 나올 정도로 한 다음에 뒤집은 다음에 참치가 지금 요거는 기름을 쏙 빼줬잖아요. 그러면은 자취방 맛이 안 나요.
이게 좀
참치 기름이
왜 맛있는데 왜?
들어가줘야 돼.
아니 근데 이래야 좀 비벼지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잡채 먹을 걸 그랬어.
괜히 먹는다 그랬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계란 노른자를 이렇게 딱.
계란 노른자를. 어우.
맛있겠다.
이건 정말 자취방에서 먹던 그대로.
근데 그거 먹고
김치도 있는데 안 넣었어요. 정말 예, 있는 그대로. 안 싱거워.
하나로 다 먹어.
맛있어요?
맛있지? 와. 냄새가
맛있어요?
아, 빨리.
맛있다니까.
와, 진짜 궁금해.
표정 별로 안 좋으신데요?
맛있어.
아, 거짓 없이. 내 자식이 먹는다 생각하고.
야, 그거 말을 못하겠어.
와, 이게
정말 별론가 보다.
간단하게.
그냥 내 새끼는 먹이고 싶지 않네요. 아니, 약간 중독성이 있어요.
그죠, 이게. 예.
보기에는 그렇게
이게 약간 정말 나쁜 남자의 어떤 매력이 있네. 그러니까 스프 맛이 나면서 왜 스프 이렇게 바짝 쫄면 그 국물이 좀 짜잖아요.
봉선 씨.
거기에 밥을 마른 그 느낌이야. 먹어봐요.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놀이공원에서 줄 서는 기분이야. 아.
아, 집에서 해 먹을래 내가 진짜.
어때요?
못 삼켜? 없어, 없어.
약간 자극적이면서 나쁜 남자하고 데이트를 하다가 나쁜 남자가 가방 놓고 도망간 느낌? 그런 느낌이야. 자극적이야.
그 느낌이 뭐지?
그래도 뭐 먹어야죠.
간은 맞아.
이거 먹고 운동 어떻게 어때요?
프랜차이즈.
한 4시간 해야 되겠는데?
지금 마음은 런닝머신에 있어요.
한 숟가락 먹었는데 4시간이에요?
아, 나트륨.
아나트륨.
이게
아나트륨.
그 태평양 참치가 너무 다이빙을 많이 해가지고 라면 공장에 들어간 느낌.
불편하지만 자극적이고 파괴력이 있었어요.
경환 씨는 먹고 운동하면 되지만 저는 약 먹어야 돼요.
짧게 말씀하세요.
좀만 드세요. 좀만 드세요. 좀만 드세요.
때문에 안 돼.
좀만 먹어요.
이거 오랜만에 라면 먹어가지고.
좀만 먹어요.
이 한다, 목 잡는다. 손을 또. 나쁘진 않아.
진짜.
나 빼죠.
웃기려고 하지 말고.
갑자기 고혈압.
맛있다 진짜. 진짜 맛있어.
자, 어떻게 표현할지.
정말로.
빨리 먹어보자. 그냥 처음 먹어서.
아 진짜로.
그래, 빨리 먹어보자.
운동하고 들어서 정말 배고픈데 한 숟갈 딱 먹었을 때 그 느낌이야.
너무 허기졌을 때.
나도 많이 먹.
야, 너무 많이 떴다. 아, 사람 생각해야지.
드세요. 괜찮아요. 많이 남아요. 많이 남아요.
아니, 많이 남는데?
진짜 맛있는데.
맛있죠. 그리고 남자들이
남성들이 좋아하는 맛일 수 있어요.
저는 진짜 저 고등학교 때 고지원 살 때 먹었던 그런 맛이 오래간만에 추억이 생각나는.
그죠.
추억의 맛, 가난했을 때.
진짜 맛있는데?
이게 저희 와이프 처음 만났을 때 그 느낌?
어머, 진짜 그랬어요?
약간 속은 듯한?
좋아요, 좋아요.
아동 입맛이신 분들 있잖아요. 햄 좋아하고 이런 분들이 되게 좋아할 맛이에요.
왜 일본에 밥 위에 뿌려 먹는 거 있잖아요.
후리가게, 후리가게.
그거보다 훨씬 담백해요.
이건 내 맛이에요.
아, 나 먹어야 되는데 거기다 토하면 어떡해.
내가 정말 제일 좋아하는 맛.
세개 끓일 때 두 개만
진짜 맛있긴 맛있어.
아니, 명수 형 맛있죠?
잠깐만, 잘 모르겠는데.
그만 드세요.
한 끼 또 때우고 가시려고.
우리 와이프가 밥을 잘 안 챙겨주고.
이거 다음 녹화 있으셔서.
야, 우리 집보다 이거 너 나.
이게 지금 여러분들이 시각적으로 봐서 무슨 MSG가 뭐 어쩌고 저쩌고 떠드는데
시원시원해.
그런 생각 안 들어요. 이거 비빔밥이야 하고 내놓으면은.
아니 정말 딱 야식이야.
이거 빨리 특허 내요.
다음 달부터 대형 마트에서 여러분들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장동민밥.
한 번 더 사업해요. 한 번 더 땡겨가지고.
야, 근데 이거 정말 과반 이상의 선택을 해주시면 오늘 첫 번째 1호 메뉴가 탄생을 합니다.
사실 저희가 오늘 첫 주 새로운 코너잖아요.
그렇죠.
만약에 이게 채팅이 안 되면 참 코너 진행하는 좀 좋지 않지 않습니까?
아니죠, 뭐 또 다음 주가 첫 주인 것처럼 하면 되죠.
아, 역시 많이 해본 분은 다르네요. 아무 일 없던 듯이. 예, 알겠습니다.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예, 그렇게 또 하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걱 버튼을 한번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되셨죠? 장동민의 스프밥. 이 1호는 정말 이게 예, 이건 의미가 있습니다.
아, 의미가 있죠.
1호는.
나중에 특집 때 나오셔야 돼요. 또.
아, 알겠습니다.
장동민의 스프밥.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장동민의 스프밥. 자, 총 8분이 선택을 했습니다. 스프밥 메뉴로 성공! 와!
이거 이름 안 지어요?
아, 이거 장동민의 일단 스프밥이에요.
장동민의 스프밥.
예.
장스밥.
장푸밥, 장푸밥.
장스밥.
장스밥.
장스 라이스.
장스밥.
장스밥.
아, 지금
이름 같아요.
또 장스밥이.
장스밥.
예, 또 이렇게 1호로 채택이 돼가지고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요걸 한 번쯤 집에서 이렇게 해 드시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오늘 저 함께 해주신 다섯 분, 우리 선영 씨, 새롬 씨, 우리 상무 씨, 유세윤 씨와 우리 또 장동민 씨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해피투게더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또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